앞으로 녹화는 계속 할 거고요. 자, 여러분, 자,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많은 이용, 예, 아시죠? 예, 저 구독 한 번씩만, 예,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션을 존나 깨보도록 할 건데, 미션이 지금 막 다 엔딩 보는 사람 엄청 많고 막 엄청 많은데 나는 아직 엔딩을 못 봤다는 게 함정이지. 엔딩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0%인가? 40%인가? 그것밖에 못 봤을 텐데. 아니, 반도 안 왔어, 미션이.
I'd like to order a cab, please.
빨리 깨야 돼.
Stay where you are. I got a driver right around the corner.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이제, 잠깐만 내려봐. <laughs> 잠깐만 내려봐요, 아저씨. 오, 오, 이거.
Jesus. Let's go now.
딱 그거 어렸을 때 많이 봤던 그 차. 그 시멘트 그거잖아, 이거. 시멘트 뿌리는 차. 아, 비켜요. 내 거예요, 이제. 이 차는 제 겁니다, 이제. 이 차는 이제부터 제 겁니다. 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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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차 그거잖아. 시멘트 그거 차. 오, 뭐야, 이 차는 또 뭐야? 지게차? 잠깐만. 내려, 내려. 이 차는 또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차 더 신기하네. 잠깐만. 자, 간지 트레버요?
Mierda!
아, 그것도 이제 해야 될 것 같네요.
Sorry, but I need this shit.
오, 이거 뭐 조정되나?
Cabrón!
혹시 뭐 조정되나요?
Ah, shit.
잠깐만. 주인 쫓아온다, 주인 쫓아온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란게. 자, 일단은 딴 데로 가봅시다. 사다리차. 이거 혹시 사용할 수 있나요? 사용할 수 있나? 아, 뭐야, 뭐야, 뭐야. 이상한 노래 나오지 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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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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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키가 뭐였지? 키가 뭐였지? 이건, 아, 이거구나. 이건데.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아무것도 안 돼. B. X. X. X, X, X. 안 되네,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되네. 그냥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사다리차. 있는 게 어디야, 그렇죠? 있는데 뭐 아무것도 안 되네, 근데. 좀 슬프네, 그게. 자, 고속도로를 비켜. 다 내 거야. 불도저! 불도저. 원래 사람이 말이죠, 불도저가 돼야 합니다. 이게 이렇게 고속도로에서는 말이죠, 이게, 길을 막고 다니면 안 됩니다. 딱 자기 차선만 딱 지켜서 밟으면 되는 거야. 주위에서 껴들면 그냥 다 밟아, 그냥 밀어버리면 됩니다. 오, 사다리. 이거 뒤에 어떻게 읽어요, 이거? 나우. 나우, 인색? 인색? 저 인색이라 적혀있는 건가? 나우 인색? 뭐라 적혀있는 건지 모르겠네. 자, 오늘은 토요일. 아주 조용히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참 좋아하는데요. 왜 고속도로에도 이렇게 트럭이 많아? 원래 이렇게 많나?
원래 고속도로에 막 스포츠 같은 거 세리 막 밟고 그래야 되는 거야. 램짱! 램짱 왔어요. 램짱! 램짱 왔습니까? 램짱! <laughs> 자, 님들 아프리카 로고 안 뜨죠? 아프리카 로고 안 뜨죠? 지금 제 화면에 아프리카 로고 같은 거 안 뜨죠? 혹시 뭐 화면 멈추, 뭐 이렇게 막 끊기거나 뭐 이상하게 막 뜨거나 뭐 너무 안 보인다거나 뭐 그래픽 좀 병신 같다거나 뭐 그런 거 없어요? 잘 보임? 아, 잘 보임? 다행이군요. 자, 원래 사람이란 건 말이죠. 길을 개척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법! 야, 봤습니까? 이게 클래스. GTA4 역시 GTA4에서 충전된 클래스. 이게 사람이 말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길을 개척하면서 게임을 해야 이게, 아, 이게 GTA4구나, 아, 5구나 이러는 거지. 어, 잠깐만, 화물차? 설마 이거 쏟을 수 있음? 온갖 호기심이 발동한다. 역시 새로 나온 게임은 실험을 해봐야 정신 차리지. 내려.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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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이거 설마 쏟을 수 있음? 잠깐만, 딴 데 한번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쏟을 수 있으면 대박 사건. 자, 한 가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좋은 차 없나? 아, 이거 쏟으면 존나 신기할 것 같은데. 나 팬티 갈아입어야 돼, 그러면. 쏟을 수 있으면 팬티 갈아입어야지. 기다려봐. 이거 방금 샤워했는데, 근데. <laughs> 자, 이거를 자, 옆에다. <laughs> 진짜 쏟으면 대박. 아, 잠깐만. 사람들 옆에서 해볼까? 사람들 옆에서? 되나? 안 되나? 다 도망가려나? 아, 다 도망가네. 아, 다 도망가는구나. 여기 노숙자 없나요, 여기는? GTA5는 노숙자 없나? 잠깐만, 쏟을 수 있나 확인해보자, 그러면 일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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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스티브.
DeSanta.
That's not the name in your file, Michael. Steve Haines here.
Yeah, Agent Douchebag.
뭐라는 거죠?
Hey, that poor sumbitch we grabbed for you still breathing?
See for yourself right now. Trevor Phelps is on his way to help with the debrief.
못 쏟나 보다, 이거.
Warehouse, off Dutch London and Banning.
한번 다시 해봐야겠다. 키가 뭐 쏟는 키 있거나 뭐 그런 거 있진 않죠?
Great. Sounds just like my kind of party.
X. 아무것도 안 되네. 창고로 가십시오. 좋은 미션 바로 앞에 두고 창고로 가라 합니다. 헐, 말도 안 돼. 미션 바로 앞에 있는데. 헐, 미친. 소름. 와, 뭐야. 야, 다. <laughs> 와, 진짜 존나 잔인하다. 바로 앞에 미션 있었는데. 없네. A. 이것도 안 되고. 아, 아무것도 안 되네. 뭔 소리죠, 방금? 방금 뭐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았나?
뭐야 이거? 어? 지금 마이클로 바꾸라는 거지. 얘로 바꾸라는 거지. 어디, 뭐 얘로 바꾸라는 건가? 아, 왁티머스님 감사합니다. 일단 목적지까지는 가야겠죠? 아, 미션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 뭐 미션이 새로 생기냐?
Not
a problem. A driver's on the way.
잠시만요, 님들. 여보세요? 네네. 네. 어디요? 아, 예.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네. 이재성? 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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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상한 데서 전화 왔어. 트레버로 바꾸는 거야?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가는 거예요? 뭐야, 어딨어? 택시. 택시! 이봐요! 이봐요! <laughs> 잠깐만요! 야, 내가 불렀잖아! 뭐야, 왜 어디 가는 거야, 이거? 뭐였어?
이게 진짜 힐리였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눈물로 날.
바꿔, 그냥. 더러운 게임. 잠깐만, 바꿔. 아, 너무 늦게 탔어? 어? 저기 아까 내가 목적지 아니었어요, 방금 저쪽이? 저짝이 내가 목적지로 알고 있는데? 일단 트레버로 바꾸라고 반짝반짝 거렸으니까 다 바꿔봅시다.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여기 거기다. 공장.
Sweet Jesus. The hell are you doing?
Oh, nothing.
Are you taking a dump?
Oh, why do you care, huh?
What the fuck is wrong with you?
I got abandonment issues. I see a shrink once a week.
No, fuck you.
Yeah, well, you know, nothing like meeting a bunch of creeps from the government in a quiet building for someone to
진짜 얘 캐릭터 대박이다, 트레버.
You see his face that last time I popped him.
Boom!
Oh, ladies!
God, you're an asshole. You back there. I know you, but you? You, I don't know.
나 트레버 캐릭터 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Yeah, well, until I see reason otherwise, why don't we just keep it that way?
그쵸? 옆에 막 반짝반짝 쓰는 거 봐봐.
Steve, what a pleasure.
수염 봐봐, 수염.
Oh!
짜세네. 미션을 빨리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He reminds me of one of those guys you see advertising pills for Middle-aged men that can't get erections.
말하는 거 보소.
Devin Weston is a very good friend of mine.
아, 맞다. 이제 무슨 일을 다 같이 한다고 이렇게 저번에 한번 모였었었죠.
<laughs>
이 스토리가 참 재밌어.
Remember that line. You. Where did we meet?
Nowhere, pal.
Yeah, we did.
Hey, oh, what are we doing here, huh?
This.
Please, keep this slick bastard away from me.
No, no, Ferdinand, he's gone. He's gone.
Uh-huh,
It's okay, I've got some new friends here now.
This is Michael, and this is Trevor.
No.
Now our friend
뭐야, 뭐 고문하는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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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있어? 아무것도 몰라요. 오, 가슴에 털 벗어. <laughs> 아따, 흑인 선상님.
You know about the
아, 일단 자리에 앉아보란께. 우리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Audiovisual, hi-fi audiovisual. It's top man, good price, VIP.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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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You're a fucking spy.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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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름 있어?
And the asswipes know this.
별게 다 있네. 어.
So I need to know, what did you tell them, and what did they tell you?
I told them what I tell you.
Uh-huh.
What?
좋아, 야, 고문이야, 야, 좋아, 야. <laughs> 좋아, 야. 고문이다 이거지.
The man who owns it. He works at the consulate.
자, 요 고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That's it.
<laughs>
You're gonna make him speak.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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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two are gonna drive up to Rockford Hills.
No.
And when we find out which man is the man with the problem, you put him down.
좋아, 좋아, 좋아.
Because I'm tired of these fucking nitwits at the agency taking all the glory.
Let me go.
All right, fuck is all this, huh?
아, 우리가 고문 못해요?
You know?
그럼 얘네가 알아서 해요? 드라이브나 하고 와.
You get to work, and, I'm not here.
어, 좋아. 트레버 가는 거지? 그럼, 뭐야? 아, 이거 뭐야? 우리, 아, 못하네. 아이씨, 뭐야. 아, 내가 고문하는 거 아니잖아. 아, 제가 해요? 아, 제가 하는 거예요? 일단 집으로 갑시다.
Hey, we've got somewhere to be.
아, 제가 하는 겁니까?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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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좋아.
Yeah, the more I see of your boss, the more I like him.
If I was you, I wouldn't be so critical of who others associate with.
So is he gonna be a problem?
자, 일단은
For sure. But there's nothing we can do about it. If something happened to him right now,
여기 미션을 충실히 하다가 좀 이따가 좀 놀러 댕깁시다. 근데 GTA5에 곰이 있다면서요? 소문에 의하면 곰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 곰을 한번 나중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h, well, boo for you. You know who else is having trouble keeping secrets, asshole?
GTA5에 곰이 있다는데 그 곰을 한번 제가 찾아보도록 하죠.
Me. After you brought Trevor in on this.
I only brought him In after you put out your press release.
아, 퓨마도 있어요.
Townley's taking scores again. The Los Santos creep.
곧 이어서 퓨마와 맞다이가 방송되겠습니다.
If we didn't control
아, 좋았어.
the situation and he'd unearthed this connection, then
상어도 있다고? 상어 찾으러 갑시다. 곧 이어 상어와 퓨마의 맞다이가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Then Trevor flips out, beheads me, kills my family, or raises them as his own. I don't know which is worse.
오, 나 운전 잘하는 것 같아. 오늘 왜 이러지? 오늘 필 받았나봐.
Anyway, any of that could happen at any time.
오늘 운전 클래스가 있는데?
Slow down. Let's think this through. What does he know?
아이씨, 야, 잠깐만.
Watch it!
아유, 역시 GTA4에서도 역시 있던 이 우리 미친 시민들.
He knows I'm alive. He knows I got money. And now he knows I'm working with the FIB.
길막절. 짜세네. 드리프트 오늘 훌륭한데?
Does he know how long you've been working with the FIB?
이 차가 좋은 건가? 이 차 나랑 맞는데, 오늘?
How long? The fuck does that matter?
Either you were working with us before the Cash Depot job, you walked your crew into an ambush, one of them spent 10 years on the run, and the other landed in a federal penitentiary.
자, 여기서 이쪽으로 꺾어서. 자, 오늘은 토요일 주말이죠. 여러분, 즐거운 주말이 참 되실 겁니다.
Or, look out!
는 페이크고요.
Or we stumbled on the Cash Depot job.
님들 내일 모레 학교 가야 돼요.
Trevor went down, you went down. Trevor got away.
<laughs> 님들 내일 모레 학교 갑니다.
The FIB cut you a deal on your sickness, faked your death.
이거 잊지 마세요. 근데 결코 주말이 긴 건 아니라는 거. 아, 이런 미친 시민들.
Who's to say which of those is true?
이러지 말란께. 내 갈 길을 좀 막지 말라오.
That there's any doubt probably accounts for you being alive.
아, 오늘 가요?
Back there, Trevor made you right away.
개슬픔.
The second he saw you.
You remember after the bust, I was in all the papers.
찢어버리지. 원래 자동차는 말이죠, GTA5에서 아끼면 안 돼요.
I was on the evening news. The man who killed Michael Townley.
막 써야 되죠.
This is bullshit.
제 액박이 한 4년 됐을걸요?
This place, Davey, they've been shooting the real cunts of suburbia here the last few weeks.
4년?
No way that's your guy.
레드링 한 번 안 뜬 우리 착한 액박.
You are kidding me. I'll call Steve.
뭐 촬영하는 것 같은데 저쪽에서? 그쵸?
Wrong house. This guy isn't our guy.
Okay. You sure you don't silence him just to make sure?
We're silencing someone. We're silencing the right someone. Get me another address.
역시 GTA5는 한글화가 있기 때문에 내용을 한 번씩 다. 오케이! 뭐야? 고문 아래?
Turns out that was the wrong Azerbaijani.
좋아. 오!
We need a new address from Mr.
야, 뭐, 패드가 막 심장이 막 그거다.
K.
오오오, 야, 쩔어, 쩔어.
Use pencil and go to work.
야, 좋아. 야!
Where do we anybody?
뭘 골라요? <laughs> 뭘 골라, 빨리, 빨리.
Please.
어떻게 하는 거야?
Talking about the wrong guy.
비를 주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No. Who do you want?
아드레날린?
Please, look at me, please.
어? 좋아. 야, 좋아. <laughs> 잠깐만. 야, 일단 가볍게 벤치로 시작하자고, 친구. 가볍게 벤치로 시작하자고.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볍게 벤치로 시작하자, 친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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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친구. 이를 잡으려면 RT를 누르래? 아하, 눌러주지, 그러면. <laughs> 아따, 친구. 아따, 친구. 간다, 형. 친구야, 간다. 간다. <laughs> 야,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이빨 뽑아버리지. 이빨을 뽑아버리, 이빨 뽑아, 이빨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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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뽑혀, 뽑아. 헤드샷.
아, 크고 아름다운 녀석이 나왔습니다.
Stop him being able to talk.
좋아요, 좋아요. 이빨을 뽑아버리지.
Mr.
야,
Phillips,
Ask him about Tahir Javan.
좋아, 이 친구 빨리 말하시지. 빨리 말하시지.
Why didn't you ask me? I know it's here. I did his home theater.
또.
He lives in Chumash, the right on the Western Highway.
어허, 이 사람 또 말 안 하는 거 보소. 말하는구만. 그래, 그래, 그래. 다 불어, 다 불어.
That wasn't so tough, was it?
별로 어렵지 않잖아, 그래.
Did you get that? Did you hear him?
아하.
Lives in Chumash, the Western Highway.
야, 근데 이빨 하나 뽑았다 이렇게 돼? 뭐야, 끝이야, 이게? 아, 더 해야지.
Chumash, you're driving.
야, 가볍게 벤치로 시작하자 했지. 내가 벤치로 끝낼 생각은 없었다고.
Terror does not take coffee breaks.
아, 망할.
What a dick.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차는 또 언제 고쳤대? 뭐야? 잠깐만, 잠깐만. 저 차를 뺏어야 될 것 같은데. 오, 람간지! 람간지! 저 봐요, 멈춰봐요, 아저씨. 이봐요, 내려.
And you're the famous getaway driver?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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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이거 타야지, 친구. 여기 좋은 거 있는데. 내려요, 아가씨. 아가씨 내려요. 타, 타, 타. 타, 타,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잠깐만. 야, 잠깐만. 고민 좀 하자. 람간이냐, 오토바이냐. 이거 뭐냐, 어떻게 해야 되냐.
We need transport.
그래, 람간지. 뭐시오? 경찰이 잠깐만, 경찰이 떴어! 야, 지금 이거 계획에 어긋난 행동인데? 잠깐만, 아, 빨리 도망갔어야 되네. 아, 누가 신고했나 보다. 이거 좀 숨자. 숨어서 사태를 좀 파악하고.
We're not bringing cops with us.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좀 그런데. 부셔버린! 오!
You dick!
완벽! 잠깐만!
It got too much attention. Lose it.
오! 아, 여기 오토바이가 있네요. 마침. 아, 좋아요, 좋아요. 이거 타고 가면 되겠네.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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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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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Drop the police escort, will you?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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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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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이렇게 도망다니다 보면 어차피 뭐, 결국엔 오토바이였네, 나는. 결국엔 오토바이였네. 자, 일단은, 자, 목표 지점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o how are Steve and Trevor getting along?
Seems like a productive relationship.
이씨.
You know, like I said, he's got his uses.
오도방구가 갑이지.
And as you can see, we're trying to take full advantage of it.
빨간 색깔. 이 튜닝 된 건가 설마?
Then what?
This thing with the agency is put to rest, and we don't need you in it.
오, 예! 오, yes! 오, 예!
Right.
오, 운전 쩔! 운전 짜세네, 오늘.
What about Trevor?
What about it?
오늘 뭔가 삘이 받는다.
I need some resolution, Davey.
좋아요, 좋아요.
You let him walk.
고속도로를 밟아서.
You said you'd clean the whole thing up back in North Yankton.
And you told me it'd be a clean job, no casualties.
우.
There were more eyes on that town than I needed.
다시 오토바이는 외곽 지역을 이렇게 딱 달리는 게 갑이지.
Yeah, well, according to my eyes, Trevor's your problem, Dave, as much as he is mine.
다시 오도방구.
He's not a problem at all.
옆으로 살짝 꺾어주고.
We're monitoring Has he said anything about Brad?
근데 진짜 GTA5는 광원 효과 너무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
Fuck yeah, he has. Plenty. I keep changing the subject. So he thinks you might actually commute Brad's sentence when this is all over.
GTA5, GTA4처럼 그 차 그 물리 엔진 그것만 좀 어떻게 좀 잘 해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That's good. Fine work. We'll send another letter.
차 운전 진짜 극혐.
It's about time anyway.
Oh, so that's you who's been sending those fucking letters to Trevor, huh?
뭐야, 잠깐, 여기 아니었어? 잠깐, 잠깐, 여기 아니었잖아.
Yeah.
여기 아니었구만. 아, 나 지나왔구나.
He thinks they're from Brad, who he thinks is locked up in high security and not, well, not 6 feet under in a grave marked Michael Townley.
아, 나 더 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너무 질주 본능이 있었나봐요. 여기였군요. 자, 이번엔 또 어디로 가야 되나? 아까 정보 얻은 대로 바로 온 것 같네요, 보니까.
This'll do. Find out who we're looking for.
오!
Yeah, we need a description of the target.
살아있네.
Yeah, I'll take care of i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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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Loosen him up.
No, no, please.
긴장을 풀어줘.
I tell you
오케이.
Loosen him up!
what you want to know.
긴장 풀어, 친구.
No, please.
이빨 빠졌다가 말 못하는 거 아니잖아. 아하. 아하, 친구. 이번에 우리 짜릿짜릿한 전기 맛을 한번 볼란까?
Please get to work on this guy.
You going to kill me?
에헤이, 아니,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친구. 아니야, 아니야. 이제 시작이라고. 침착해, 침착해. 그래, 어허, 그래, 그래, 그래. 착하다, 친구. 아이, 뭘 하지 마야, 또.
No clue.
에헤.
I will die.
예! 아, 따뜻하지? 아, 이 찌찌뽕이랄게, 이게. 아, 친구. 심장이 멎는다고. 그럴 일은 없을 것이야. 야, 스파크 안 보이냐, 이거 봐봐. 야, 이런 천양같이 생긴 놈, 너는 오늘 뒤졌다. 스파크 안 보이냐, 오늘? 넌 뒤졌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라고 말하란 말이야! 스파크 안 보여. 스파크 안 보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뭐 이러지 마. 하지 마? 하지 말까? 할 건데! 할 건데! 미안한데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죽이지 말래. 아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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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어나, 일어나. 아직 시작도 안 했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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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Now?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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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Huh? Now? You ready to talk?
I've been waiting so long.
좋아. 분해요, 또.
I got kidnapped 6 weeks ago.
That's what we were afraid of. So, yeah, this guy we're after, what does he look like?
I remember I was built.
Come on.
I was like
보통 체격에 보통 키래.
Yeah, sounds like you're stalling. This better be enough.
dark hair.
Middle age, middle height, middle build, whatever.
What do you want me to tell you?
He's dark, okay? He's Azerbaijani, for God's sakes. Look around. That enough for you?
목표물을 찾으래. 보통 키에 보통 키? 어떤 씨, <laughs> 어떤 인간이야?
We're live.
You see anyone down there who might be an Azerbaijani?
Fuck do I know?
아재자르반?
You might be an Azerbaijani for all I know.
<laughs> 아재자르반이 도대체
What's one look like?
They look Eastern.
누군데? 동유럽 사람?
Half this town looks Eastern, Davey. You got the fall of the Shah and the collapse of communism to thank for that.
뭐야?
Anyone stand out?
No, they all kind of blend in. Make a call, Dave.
누구야? 없어.
We're gonna need some more info on this guy. They're having a party down there.
안 보이잖아. 트레버로 전화하래.